안녕하세요. 1입니다. 이번에는 제가 구매한 물품 후기로 왔는데요. 제가 구매한 거는 <clears throat> 그 또자님 박테를 구매했습니다. 제가 원래 박테 욕심 없었는데 유튜브 보니까 박테로 마감한 게 너무 예쁘길래 그냥 살까 말까 하다가 바로 질렀습니다. 저는 또자님께 직접 안 사고 번개장터에서 구매했습니다. 여기 칼로 개봉하지 말라고 써있는데 저는 그런 하자 같은 거에 예민하지가 않아서 그냥 칼로 조심히 뜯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은 칼로 안 뜯는 걸 추천드릴게요. 저는 별로 막 이렇게 칼 흠집 나도 상관없어가지고 그런 거니까 그럼 뜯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뜯었고 테이프를 뽁뽁이로 완전 꽁꽁 감싸주셔서 안전반송으로 왔습니다. 이렇게 왔고 덤도 주셨어요. 헐, 지금 겨울이라서 너무 차갑다. 이렇게 덤을 주셨는데요. 너무 귀엽다. 진짜 너무 귀엽지 않나요? 덤부터 뜯어볼까요? 이렇게 박테컷이 왔습니다. 제가 그 포용 단어를 잘 몰라서 잘 몰랐는데 박테컷이라고 하는 거 맞나요? 덤을 진짜 많이 주셨는데? 아무튼 이렇게 덤이 왔고요. 이렇게 아포 안 뜯은 새 상품을 구매했고 얘는 댕댕이, 이름이 댕댕이였어요. 이렇게 귀여운 강아지가 있고 얘는 하트 뭐였는데 하트 댕댕? 맞나? 그런 거였어요. 이렇게 둘 다 예쁘게 잘 왔습니다. 근데 얘는 저 솔직히 잘못 보고 사가지고 <clears throat> 저는 얘도 하트 버전이 있었는데 이거 하트 버전인 줄 알고 샀는데 알고 보니까 요 하트 버전이더라고요. 그래서 뭐라 하지? 근데 그래서 얘는 나중에 램박 구매하시면 넣어드릴 생각입니다. 이렇게 해서 또자님 박테 후기였고요. 네, 여기서 끝내도록 할게요. 이렇게 OPP에 감아주려고 산 건데 어때요? 괜찮나요? 짠! 너무 귀엽죠? <laughs>